숏츠로 보는 삼국지. 전설급 아티팩트를 얻은 유비, 장비, 관우는 본격적으로 의용군 모집에 나서게 돼. 자, 숙박 제공, 세끼 전부 브랜드 도시락 제공, 우리와 함께할 사람, 가족 같은 기업, 어서오세요. 그 결과 순식간에 오백 명의 의용군이 모여 그 당시 인구 상황 생각하면 말도 안 되게 많은 수였던 거야. 시골 현에서 오백 명이 모였다는 건 모집 조건이 꽤 괜찮았다는 얘기지. 이때 장비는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몰라. 이거 다 내 돈인데 나중에 돈 떨어지면 이 자식들 나 몰라라 하는 거 아니야? 불안해진 장비는 결국 다급하게 말해. 이러지 말고 우리 형제 관계를 맺읍시다. 우리 집 뒤뜰에 복숭아 정원이 있는데 거기서 의식을 치르는 게 좋겠소. 장비의 제안에 유비와 관우는 짧은 눈빛을 주고받고 흔쾌히 수락해. 그날 장비의 집 뒤뜰 복숭아나무 아래 세 사람은 술을 따라놓고 의식을 치르게 돼. 한날 한시에 태어나진 않았더라도 한날 한시에 죽게 해주십시오. 이 멘트로 이십억에 대한 연대보증을 맺게 된 장비는 웃으면서 말해. 이걸로 우리는 의형제가 되었소. 이게 바로 우리가 아는 도원결의야. 재밌으면 구독.